자, 방금 전처럼 여러분들이 어떻습니까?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슬라이드가 됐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어떻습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아랫 방향으로 폴 라인 방향 쪽으로 슬라이드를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좀 어떻습니까? 아까보다도 어떻게 돼요? 아까보다도 조금 더 상체 방향을 아랫 방향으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상당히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외향, 외향을 많이 잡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골반도 밑에 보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조금 더 양 허벅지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어떻게 돼요? 스키 방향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스키 방향은 여기 있지만 어떻습니까? 허벅지 방향은 밑에 방향을 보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상체를 아래쪽으로 고정시켜 가지고 어때요? 이 지퍼선이 폴 라인 선과 맞춘다는 느낌으로, 마찬가지 시선도 폴 라인 선에 맞춘다는 느낌으로 해서 점점 점점 어떻습니까? 여기서 수직 방향으로 상체가 떨어지면서 그대로 하체만 돌려주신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마찬가지 반대 또 어떻게 돼요? 상체가 고정시킨 느낌에서 어떻습니까? 스키만 방향만 반대 방향으로 엣지를 푼 상태에서 돌려주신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숏턴이 가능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일단은 어떻습니까? 기본적인 슬라이딩 숏턴이기 때문에 up down 없이 하는 거기 때문에요. 자, 지금 제가 어때요? 이 중심이, 저의 중심이 지퍼 라인 쪽에 있겠죠. 요게 어떻습니까? 이 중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이 수직 방향으로 일단 내려가시는 연습을 하시려면은 요 뒤꿈치 어떻습니까? 뒤꿈치가, 뒤꿈치는 어때요? 중심보다 조금 더 앞에 있고요. 오른발이죠. 그렇죠? 오른발 뒤꿈치 앞에 있죠. 그리고 요 왼발, 바깥발의 앞꿈치는 어떻게 돼요? 중심보다 좀 더 뒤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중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스키가 앞뒤로 엇, 엇갈려 있다는 생각이 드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슬라이드를 하기 상당히 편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일단 슬라이드를 하셨다가 나중에 up down 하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어떻게 돼요? 스키가 조금 더 어떻습니까? 앞으로 좀 와줘야겠죠. 와서 조금 더 뒤꿈치가 밟혀야 어떻습니까? 아까처럼 좀 더 턴을 연속해서 하기가 상당히 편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요 느낌대로 먼저 수직 방향으로 슬라이딩, 기본적인 슬라이딩 숏턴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폴을 앞에 잡고요. 수직 방향으로 슬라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상체를, 자, 상체를 앞에 보시고요. 상체가 안 돌아가게 잡으신 상태에서 아랫 방향으로 슬라이드. 다시 아랫 방향으로 슬라이드 하시면서 어떻습니까? 스키가 엣지가 안 선 상태에서 극단적으로 스키를 많이 돌리시는 훈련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이 기술 자체가 많이 쓰이진 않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슬라이딩 숏턴을 하기 위해서는 자, 엣지를 안 세운 상태에서 좌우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pivoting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스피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익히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렇죠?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중심은 그대로 있고요. 상체 방향 그대로 있고 하체만 돌아가면서 어떻습니까? 좌우로 pivoting을 극단적으로 사용해서 어떻습니까? 지금 슬라이드를 쓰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깨가 많이 안 돌아가게 고정시켜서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익숙해지면 어떻습니까? 약간의 pole checking을 하시면서 하시면서 마찬가지로 슬라이딩을 연속으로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미 이 슬로프 자체가 상당히 급사면이에요. 보면 여기가 좀 더 레드보다 조금 더 경사가 급한 급사면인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슬라이딩을 쓰시게 되면은 여기서 리듬 자체를 숏 턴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어떻게 돼요? 유지하기가 상당히 편한 거죠. 이렇게요. 그렇죠? 중심은 가만히 있고 하체만 돌아가게. 그러려면은 아까 연습했던 플루그 숏 턴에서 상체를 아래쪽으로 블로킹 시키면서 옆으로 pivoting하는 훈련이 이미 좀 충분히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야 되죠. 자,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up down 없이요, 기본적인 슬라이딩 숏 턴을 하시면서 급사면에서 스피드 컨트롤하는 방법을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그렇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지금 방금 전에 했던 건 뭐냐면은 상체를 아랫방향으로 고정시켜 놓고 극단적으로 좌우 스키를 많이 돌렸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스피드가 컨트롤하기 상당히 편했죠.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실전적인 숏 턴을 가시기 위해서는 이제부터는 어떠냐면은 조금 더 슬라이딩 숏 턴을 사용하시면서 턴 마지막에 가볍게 다운을 하셔가지고요, 테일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테일을 잡아줘가지고 턴을 빨리 끝내고 다음 턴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훈련을 만드시는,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턴 마지막에 테일을 잡아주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단순하게 그냥 앉아주는 게 아니라 가볍게 살짝 하중을 주시면서 발목을 전체를 위로 들어주시면서 어떻습니까? 뒤꿈치 쪽에 하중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테일을 잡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이제부터는 뭐냐면은 방금 전에 저희가 내려올 때는 어쩌냐면 스키가 거의 극단적으로 좌우로 백팔십 도가 들어갔어요. 이렇게요. 그렇죠? 들어갔는데 조금씩 어떻습니까? 이제부터는 테일을 잡아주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백팔십 도까지 돌리기가 돌릴 필요가 없는 숏 턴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좀 더 실전에 가까운 숏 턴이 가까워, 가까운 숏 턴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물론 지금은 이제 조금 아직은 백팔십 도로 돌려주면서 연습하겠지만은 조금 더 나중에 이제 테일을 잡아주는 훈련이 되게 되면은 엣지를 좀 세워주면서, 그렇죠? 조금 더 회전각 자체를 백팔십 도가 아니라 조금 더 줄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볍게 up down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자, 오세요. 자, 어떻습니까? 자, 방금 전에는 up down 없이 했잖아요. 이제 다운하면서 어떻습니까? 테일을 잡아주는 거죠. 다시 와서 테일을 잡아주고 다시 뒤꿈치를 살짝 눌러주면서 발목 전체를 위로 들어주면서 어떻습니까? 조금 더 테일을 잡아주죠. 그럼 어떻게 돼요? 테일을 잡았기 때문에 아까처럼 어떻습니까? 스키 다, 좌우 턴하기가 좀 어려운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턴을 연결하기가 훨씬 더 어떻습니까? 테일이 잡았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테일을 잡아주고 다시 와서 테일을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렇죠. 잡아주면 어떻게 돼요? 조금 더 어때요? 리듬을 아까보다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조금 더 리듬을 빨리 하는 슬라이딩, 테일 슬라이딩 숏 턴이 가능하죠. 그렇죠. 엣지를 별로 안 세우고 루즈하게 엣지를 쓰면서 어떻습니까? 좌우로 up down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체중 이동을 하면서 좌우로 스키를 돌리기가 어떻게 돼요? 아까보다 훨씬 더 편한 느낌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하셨던 게 이제 테일 슬라이딩 숏 턴에서 조금 더 up down을 사용해서 테일을 잡아주면서 턴 마지막에 약간의 브레이킹 포지션, 턴을, 턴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다음 턴을 할 수 있는, 그렇죠. 턴을 마무리하고 다음 턴을 할 수 있는 그런 브레이킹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한번 가져봤습니다.